안녕하세요 여러분. 중식밴드예요. 반갑습니다. 와, 이거 참 많이 와주셨네요. 아까 단톡방 들어오신 분 계신가요? 네. 단톡방에 누가 막, 아, 형 너무 좁아 <laughs> 이러실 정도로 참 많이 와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이제 일 부는 아까 말한 대로 이제 예전에 했던 곡, 저희의 정체성을 찾아주게 한 곡들 하고, 이 부에는 좀 세련된 최신곡.
책상 찾다 사람 죽을 것 같아요.
네, 그 중에 이번에 제가 중식이 들어온 지 한 오 년 정도 됐나요? 사, 오 년?
벌써 그렇게 오래됐.
네, 네, 됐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있었어요. 네, 라이브를 한 번도 못해서 너무 아쉬웠는데 요 기회에 한번 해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오 년 전에 한번 했었죠, 노래. 범근이 형 기억나나요? 말할 일이 없었는데 방금에서 드디어 말을 하게 되네요.
아, 뭐라, 뭐라고?
뚱뚱이 작곡가를 부른 적이 있어요. 그게 언제였죠?
그거 언제고 저 그거 김창렬 라디오.
예, 김창렬이 아저씨가 창렬 하시기 전에
예. 오 년, 오 년? 육 년?
예, 에스비에스에서 뭐 하셨죠? 거기서 불렀는데 엠알로 불렀는데 우주 프로듀서님이 카운터를 안 주고 그냥 엠알만 주셨어요. 그래서 시작하자마자 띠릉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해갖고 망했어요. 그 이후로 안 하고 싶어가지고 자꾸 상기가 돼서.
어, 뭐야, 그것 때문에 안 했었어요?
아니요.
내가 그렇게 하고 싶다고 했는데.
그래서 네가 살렸잖아요.
배신감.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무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화의 햇살 고전의 골짜기 창장의 원천인 그곳에 고여있는 멜로디 추억 같은 연극이 감동의 악상이 그저 잘했어 나와 축 처진 엉덩이 가사가 나오지 두툼한 나의 손 사상이 나오지 나의 기타는 뱃살이 울려 울려 이 가슴을 울려 살때라고 하지 마라 산에서 나와 이 노래도 뱃살에서 지방에서 나온 거지. 작곡가들 대부분은 뚱뚱한 사람 뚱땡이들이 만들어서 맞아 불러 노래 좀 왜 이럴까요? 있잖아, 별 같은 고통이 예술을 만든다고. 창작의 고통을 자네 알고 있어. 땀 흘려 만들려면 뚱뚱해야죠. 이불 펴고 자다가도 악상이 떠오르면 벌떡 일어나 컴퓨터를 켜고 나면 단어 그 심정 알고 있어. 스트레스 때문에 폭식을 하지. 내 볼살 보조개의 골짜기 창작의 원천이 그곳에 고여있는 멜로디 추억 같은 명곡이 안동의 악상이 무등산에서 나와. 처진 엉덩이 가사가 나오지. 두툼한 나의 손 살상이 나오지. 나의 기타는 뱃살이 울려 울림이 울려 이 가슴을 울려. 살 빼라고 하지 마라. 산에서 나와. 이 노래도 뱃산에서 지방에서 나온 거지. 작곡가들 대부분은 뚱뚱한 사람. 밴드들이 만들어서 와서 불러 노래 좀 사라. 노래 좀 사라. 노래 좀 사라. 사라 나의 사라.